오늘 오후 여섯 시 기준 광주 전남의 신규 확진자는 백십삼 명입니다. 일주일 넘게 세 자릿수 확진자로 광주 전남의 병상 부족도 현실화되고 있습니다. 보도에 최송현 기자입니다.
쌀쌀한 날씨에도 선별진료소가 시민들로 북적입니다. 지역감염 확산세가 지속되면서 광주에서만 하루 만 명가량이 진단검사를 받고 있습니다. 지난 육 일부터 광주 전남의 일일 확진자는 팔 일째 백 명을 넘기면서 월별 누적 확진자도 최고치를 넘어설 것으로 전망됩니다. 특히 전남은 다양한 감염 경로를 통해 지역 감염이 이어지고 있는 데다 오미크론 변이 확산도 우려되고 있습니다. 이런 상황에 장성군은 전 공직자를 대상으로 선제적 진단검사 행정명령을 내렸고, 전라남도는 연말연시 타 지역 이동과 모임 자제 등을 직접 호소하고 나섰습니다.
접촉이 곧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상황입니다. 도민 모두가 외부 접촉을 최소화해 주시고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해 주실 것을 간곡히 요청드립니다.
확진자 발생이 지금 추세대로 계속된다면 광주 전남의 병상 부족도 우려됩니다. 실제로 전남대 병원 등 위중증 환자를 위한 전담 병원의 경우 잔여 병상은 여섯 개에 불과합니다. 방역당국은 재택치료를 확대하는 한편 중증 전담병원 서른일곱 개 병상을 포함해 오백여 개를 추가 확보한다는 계획입니다.
다른 지역 영향을 받아가지고 뭐 칠십 명, 팔십 명, 백 명이 지속적으로 나온다고 하면 이제 재택을 좀 비율을 좀 높여야 하고요. 응급실 있는 병원들의 행정명령이 지금 내려져 있어요. 병상을 확충하려고.
하지만 병원 측과 협의가 필요한 데다 시설 제한 등 고려할 사항이 많아 병상 확보가 순조로울지는 미지수입니다. 그만큼 지역 감염 확산을 차단하기 위한 방역수칙 준수와 모임 제한 등 시민들의 동참이 절실하다면서 방역당국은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. KBS NEWS 최송현입니다.